어느덧 가을이 찾아오는 반가운 계절 9월입니다. 올해는 여름 무더위가 이례적으로 오래 가다 보니까 정말 어느 때보다도 가을이 반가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그런데 또 아직까지는요, 낮 시간까지 무더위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몸에 좋은 보양식들 드셔도 좋고, 가을을 대비해서 유니베라 제품 많이, 정말 많이 섭취하셔서 항상 건강하고 아름다운 유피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접속 유니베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순서는 노래 가사를 새롭게 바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유니베라 제품에 대해서 알아가 보는 시간, 바로 노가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유니베라의 알로에 박사 김현명 사원과 치유의 알로에 대리점 유피님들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하루 한 잔 상쾌하게 비우고요. 단백질로 건강한 근육을 채우는 유니베라 비움 클렌즈와 채움 프로틴 제품을 소재로 노가바를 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전국의 대리점 사장님과 유피님들 함께 신나는 노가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노래 가사를 바꿔 부르는 노가바 시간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